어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용인 한숲시티가 그 상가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기대했던 다이소가 오늘 오픈을 합니다. 음, 그래서 오늘 다이소에 가가지고 잠깐 어떤 물품들이, 뭐 다이소마다 들어오는 물품들이 다 틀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한번 구경을 하고 올 겁니다. 음, 오랜만에 걸어서 다이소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한 열 시 반 정도 됐고요. 지금 안개가 약간 껴있지만 날씨는 따뜻한 편입니다. 음, 오늘 셀카봉을 안 갖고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천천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른쪽에 보이는 한숲 중학교가 보이네요. 지금 방학 기간이라서 좀 썰렁한 편이고요. 그리고 왼쪽 편에는 남곡초등학교, 남곡초등학교가 보입니다. 그 옆에 전에 말씀드렸던 남사 스포츠센터도 보이고요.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저기 보이시는 오 단지와 육 단지가 보입니다. 그 밑에 쪽에 좀만 더 내려가면은 다이소가 입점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남사고등학교 이천이십일 년 개교 확정이라고 써있네요. 자, 오 단지 아래쪽 상가에는 이번에 지에스 슈퍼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에스 슈퍼도 음, 어마어마하게 좀 클 것 같은데 한참 공사 중이네요. 자, 맞은편에는 던킨 도너츠가 있고요. 그리고 청년 다방도 있습니다. 자, 오백십오 동 밑에 상가에 거의 다 왔는데요. 어, 사람들이 오픈했다고 하나둘씩 구경 삼아 가는 것 같습니다. 간판은 어, 의외로 되게 조그만한데 매장 규모는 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입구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쌀쌀한 데 있다가 들어오니까 따뜻하네요. 여러 인형들도 있고 멍멍이 상품도 있네요.
전체적으로 규모는 이 정도네요. 어마어마하죠? 아파트 단지 내에 이 정도면은 뭐 필요한 건 웬만한 건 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나올 때 셀카봉을 갖고 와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고 셀카봉을 놔두고 왔습니다. 일반 다이소랑 별다를 건 없지만 그래도 아파트 단지에 이게 들어왔다라는 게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.
여기 있어.
핸드폰 거치대를 사려고 하는데 거치대가 안 보이네요.
아, 아, 네.
지금까지 용인 한숲시티에 생긴 다이소 오픈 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